이 나는
아유, 목이 잠기네. 아니,
아, 왜 그 걔한테 질문을 하셔가지고.
그래, 눈물 나고 성빈이 울려고 그러잖아요, 지금.
하나 현우진에도 칠월 칠일 날 상봉하고 춘향와의 두연도 그때 고개 만나는디 허야 그 이별이야 다시 만나나 오겠죠.
다시 만난 날 오고.
예.
아유, 진짜 슬퍼, 슬퍼.
성빈이 왜, 성빈이 왜 자자 여기 있어? 눈에 뭐가 들어갔어요?
아니, 어떤 면에서 아홉 살 같다는 겁니까, 지금?
에이,
예.
누가 아홉 살이 누가 아홉 살 지금. 맞아, 맞아. 아니, 견우직녀, 견우직녀도 칠월 칠석날 만나는데 언젠간 만나겠죠.
아니, 이게
이게 어딜 봐서 지금.
예. 아니, 어머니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겁니까?
아, 이제 성빈이가 학교 생활에 이렇게 또래 관계가 좀 힘이 든 면이 많거든요. 이게 언어가 안 좋고 사회성이 부족하다 보니까 친구들 관계가 별로 이렇게 썩 다른 친구들처럼 원만하지는 못한 점이 있었는데 어, 작년에 한 여자친구가 굉장히 성빈이한테 말도 따뜻하게 해주고
네.
아유,
어, 속이 깊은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어느 날 이렇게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버렸어요.
있었는데. 아이고.
갑자기.
예.
그래서 성빈이가 그 친구를 한동안 못 잊어 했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그 친구가 생각이 나서.
예. 아유.
땀도 나고
땀도 나고, 예.
땀도 나고 생각도 나고.
이게 땀인지 눈물인지도 모르겠고, 구분도 못하겠고, 정신도 못 차리겠고, 정신을 차려요.
구분도 못하죠. 정신 차려요.
진짜 아홉 살 아니다. 아홉 살 아니야.
아, 정신을, 정신을 딱 차려야 돼.
성빈이가 이렇게 판소리에 몰입하고 좋아하기까지는 분명 성빈이만의 아픈 시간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. 음. 성빈이가 생활하면서 가장 힘들거나 싫었을 때가 어떨 때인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.
제가 싫었을 때는 어, 친구들이 너는 못해, 아. 너는 장애인이야 라고 나한테 틀려 하고 이따가 제일 마음이 아픕니다.
그럴 때 막 화나거나 그러지 않았어요?
화나는 건 마음속에서만 화나고 집에 가면 허허 이것이 왜 허허 이것이 왜 말이냐, 내가 무슨 죄 있느냐, 내가 무슨 장애인이냐, 너하고 나를 보아라.
마음속에서만.
육신도 똑같거니와 육신도 똑같은데 뛰어지라고 차이가 있다고 하느냐. 아이고 대신 세요.
예.
아라지가 났네. 에헤 아리랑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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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지가
우리 오늘 성빈이 보시는 어머님들 요새 엄친아 키우고 싶어 하시잖아요, 자식분들.
예.
요즘 이렇게 큰절하는 친구가 어딨고 예의범절 바르고 학교의 그런 교우관계도 이렇게 멋지게 표현하고 소화해낼 수 있는 판소리를 가르치세요, 전부 다. 그냥 <laughs> 엄친아 만드시게.
아니 근데 제가 요즘 티비를 보냐면 타임! 타임! 여기 지금 이 아름다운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소리 홍보를 하시면 됩니까?
아니,
이, 이 아름다운 얘기를 나누는 와중에 예.
아저씨는 놔두래잖아요.
예, 예. 아, 이럴 때 참 마음속으로 또 참아야 돼요. 어, 그리고 소리를 통해서 진행을 통해서 녹여내야 되는 거죠. 어, 사람이 화를 내면 안 되죠. 호대 아저씨가 죄송합니다.
안, 안,
예, 목소리가 컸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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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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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유, 예.
바짝 아주 엎드렸어.
내가, 내가, 내가 엎드리니까 그래서 상황이 어떻게 생각이 안 나는가 봐요. 그럴 때 제기해야 되고 어떻게? <laughs> 아, 진짜.
아니 지금 시청자 시청자분들도 다 공감하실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 같이 같이 학교 다니고 있는 또래 친구들보다 훨씬 더 어른스럽지 않습니까?
아. 예. 어떤 또 어머님의 또 다른 또 이렇게 훌륭하게 키우기까지 노력이 있었는지 또 좀 이렇게 노하우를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사실 이게 성빈이가 예술중학교로 오게 된 것도 판소리를 전공을 하고 싶다고 해서 전주로 이사를 가면서 성빈이가 예술중학교로 입학을 하게 되었어요. 기숙사가 있긴 하지만 장애를 가진 성빈이가 혼자서 도저히 적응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작년에 성빈이를 데리고 전주로 이사를 왔고.
그럼 어머님은 그러면 또 일은 어떻게 하십니까?